안녕하세요, 데이입니다. 제가 저번에 메나미 조조를 다녀와서 원래 오늘 캡슐을 까려고 했거든요. 근데 온라인으로 구매한 것들이 좀 많이 쌓여서 이거를 먼저 뜯고 캡슐은 다음 영상에서 뜯어보려고 합니다. 제가 내일 모레 이제 오사카 여행을 가는데 오늘 산 거 중에 갖고 가고 싶은 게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좀 빨리 뜯고 여유가 되면 내일 캡슐을 뜯는 게 낫겠다 싶어서 오늘은 온라인으로 구매한 것들 뜯어볼게요. 네, 오늘은 이렇게 랜덤인 제품들도 좀 있어서 빨리빨리 까보도록 할게요. 가장 먼저 보여드릴 건 먼작귀 프렌즈 3입니다. 라인업은 이렇게 치이카와, 하치와레, 우사기, 모몬가, 아노코, 자동차를 탄 치이카와, 자동차를 탄 하치와레, 자동차를 탄 우사기 이렇게 8종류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. 이거는 랜덤이 아니라 이렇게 캐릭터가 그려져 있어서 원하는 걸 고를 수 있어요. 저는 메나미 조조에서 구매하고 싶었는데 품절이라서 인터넷으로 구매를 했습니다. 짠! 요렇게 자동차를 타고 있는 치이카와인데요. 진짜 너무 귀엽죠? 크기도 꽤 큰 편이거든요. 기본형도 귀엽지만 요렇게 자동차를 타고 있는 아이가 귀여워서 자동차를 탄 아이로 구매를 했습니다. 두 번째는 이렇게 하치와레. 약간 페인팅이 고르지 못한 부분도 보이긴 하거든요. 그래도 엄청 귀엽다는 거. 세 번째는 우사기. 너무 귀엽다 진짜. 이게 인터넷으로만 보는 거랑 실제로 가서 실물 피규어를 보는 거랑 되게 체감이 많이 다르거든요. 그래서 이거 인터넷으로 봤을 때 그렇게까지 갖고 싶다는 생각이 없었는데 메나미 조조에 가서 보고 집에 오자마자 <laughs> 구매를 했습니다. 다음은 하치와레 스틱입니다. 이거는 평소에 키링으로 들고 다니다가 사진을 찍을 때 스틱을 펼쳐서 이렇게 배경에 맞게 들고 찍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인데요. 제가 기존에 이렇게 우사기랑 모몬가를 갖고 있었어요. 그래서 작년에 아주 재밌게 촬영을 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일본 여행을 갈 때 이 녀석을 데리고 가고 싶어서 하치와레도 구매를 했습니다. 이게 세 개를 다 가져갈지 아니면 하치와레만 데리고 갈지는 아직 정하지 못했어요.
다음은 캬라유 치이카와 피규어입니다. 요거는 입욕제 피규어 시리즈인데요. 제가 이 입욕제 시리즈에 별로 관심이 없어서 한 번도 구매를 안 해봤어요. 근데 요 울고 있는 캐릭터들이 <laughs> 너무 귀여워서 제가 또 반신욕도 좋아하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아깝지 않게 입욕제도 잘 쓰고 치이카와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두 개를 구매를 해봤습니다. 요건 랜덤이라서 뭐가 들어있는지 몰라요. 제 위시는 사실 누가 나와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중복만 아니었으면 좋겠고, 그래도 딱 한 마리만 뽑아보자면 <laughs> 아, 어려운데? 하치와레로 하겠습니다. 이 약간 꼬질꼬질하게 떼탄 게 그 구멍 에피소드에서 혼자 고립됐을 때 울고 있는 그 모습인 것 같아서 뭔가 짠하면서도 제가 좋아하는 에피소드이기 때문에 하치와레를 일단 1순위로 정하고 뜯어보겠습니다. 첫 번째 피규어가 따로 들어있거든요. 그러면 첫 번째 거 꺼내볼게요. 하나, 둘, 셋! 뭐야 진짜. 요즘에 랜덤 운이 너무 좋아요. 뭐야 진짜. 제가 1순위로 말했던 하치와레가 나왔습니다. 진짜 너무 귀엽다. 꼬질꼬질한 게 너무 귀여워. 번째, 중복만 아니었으면 좋겠거든요. 꺼내볼게요. 하나, 둘, 셋! 뭔가 좋으면서 짜증나는 기분? 요거는 제가 언젠가 구독자 이벤트를 하면은 드리는 걸로 잘 놔두겠습니다. 요거는 이제 꿀방구라는 곳에서 처음 구매를 해봤거든요. 근데 이렇게 덤으로 산리오 스티커를 주셨는데 마음에 듭니다. 구매 상품은 이렇게 치이카와 책갈피 3개, 캔 배지 2개 선택 구매를 했고요. 이번 여행에 들고 가고 싶어서 키티 장바구니 좀 큰 거를 구매를 했습니다. 장바구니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파우치에 들어가는 장바구니가 없어요. 그래서 하나 샀습니다. 아, 이렇게 된 거구나. 일체형인 줄 알고 산 건데 또 상세 페이지를 제대로 보지 않고 사서 이렇게 됐습니다. 귀여우니까 불만은 없습니다. 아, 작은 거 아니야? 생각보다 굉장히 작습니다. 이게 지금 화면에 다 안 들어오는데 크지 않아요. <laughs> 뭔가 좀 아쉬운? 빨리 접어서 치워버려야지. 그래도 엄청 천이 두꺼워서 좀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갖고 있는 거는 천이 이렇게 두꺼운 게 없어서 네, 괜찮습니다. 다음 미타메모 캔 배지입니다. 요거를 이전 영상에서 제가 홍대 소품샵 놀러 갔을 때 봤거든요. 근데 거기는 랜덤이라서 제가 자신이 없더라고요. 제가 갖고 싶은 건 이렇게 메인에 있는 두 가지 디자인인데 뽑을 자신이 없어서 이렇게 1번이랑 2번 선택 구매를 했습니다. 먼저 1번이 나왔네요. 이렇게 이전 시리즈는 모몬가랑 우사기를 갖고 있는데 우사기는 지금 다른 데 달려있어서 가져오기가 힘들고 요 파우치에 달린 것만 보여드리자면 디자인은 거의 같고요. 안에 그림만 달라진 첫 번째 버전과 두 번째 버전입니다. 색깔이 진짜 너무 예쁘죠? 이렇게 감주? 감주를 먹고 있는 치이카와 하치와레입니다. 제가 또 치이카와 너무 좋은데 막 가방에 주렁주렁 달고 다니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어서 한 요 정도는 달아도 괜찮지 않을까. 색깔도 차분하고, 그쵸? 그 다음은 치이카와 북마크 컬렉션 세 번째 버전입니다. 이전 영상에서 산리오 거를 하나 샀었거든요. 근데 퀄리티가 꽤 괜찮은 것 같아서 치이카와도 3개 구매를 해봤습니다. 제 위시는 이 메인 캐릭터 3마리가 나오면 좋겠고, 모몬가나 카니도 괜찮고요. 다 괜찮은데 가보씨는 웬만하면 조금 피하고 싶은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그리고 중복이 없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중복. 그럼 첫 번째 거 꺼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오, 너무 예뻐. 치이카와가 나왔거든요. 근데 이게 제가 설명해서 봤었는데 이렇게 만화가 그려져 있는 버전이 있고 이렇게 캐릭터랑 다른 게 있는 버전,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이 있다고 했어요. 근데 저는 만화가 아닌 이렇게 매운 카레 그림이 있는 치이카와가 나왔습니다. 마음에 들어요. 아주 마음에 들어요. 두 번째 바로 꺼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카니 나왔습니다. 요번에는 만화 버전이거든요.
제가 지금 만화책을 4권까지밖에 안 읽었어요. 5권을 샀는데 아직 비닐도 뜯지 못했거든요. 근데 4권까지는 카니가 나오질 않아서 제가 카니 캐릭터성에 대해서 잘 몰라요. 애니메이션도 책이랑 비슷하게밖에 못 봐서 약간 애정이 그렇게 큰 캐릭터는 아니거든요. 그래도 여기 모몬가도 있고 색깔도 마음에 듭니다. 마지막은 하치와레나 우사기가 나오면 좋겠네요. 그럼 꺼내볼게요. 하나, 둘, 셋! 걸렸어. 모몬가 나왔습니다. 오, 귀여워. 뭔가 또 귀여운 척을 하고 있는 걸까요? 귀엽습니다. 일단 겹치지 않아서 굉장히 만족스럽네요. 오늘의 마지막입니다. 산리오 미즈이로 시리즈 시크릿 키홀더입니다. 요거 디자인 나오자마자 아, 이거는 진짜 사야 된다 했거든요. 근데 또 여러분들 이 키덜트 분들이 정말 빠르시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구매해야겠다라고 했을 때 거의 다 품절이었단 말이죠. 그래서 랜덤밖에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랜덤을 구매를 했습니다. 비싸서 두 개만 구매를 했고, 이게 보니까 오로라 같이 되어 있는 건 약간 반투명하고 하늘색으로 되어 있는 거는 불투명한 케이스인 것 같았거든요. 그래서 전 이 두 개가 오로라 하나, 그냥 불투명한 거 하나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캐릭터는 쿠로미 포차코 나오면 딱이네요. 아니면 쿠로미 키티도 괜찮고요. 제가 피하고 싶은 거는 일단 턱시도쌤. <laughs> 턱시도쌤이 너무 절 따라다녀서 턱시도쌤은 안 나왔으면 좋겠고요. 한교동은 제 사촌동생이 좋아해서 혹시라도 한교동이 나오면은 동생을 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바로 보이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. 그럼 첫 번째 거 꺼내볼게요. 하나, 둘, 셋! 근데 너무 귀엽다. 시나모롤 나왔습니다. 저 시나모롤 너무 자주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렇게 좋아하는 친구는 아닌데 시나모롤이 나왔습니다. 조금 아쉽네요. 요게 요렇게 뺄 수 있거든요. 다른 캐릭터를 그려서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이 상태로가 귀여운 거니까 저는 따로 넣진 않을 것 같고 나쁘진 않다. 그냥저냥 괜찮다. 그 정도입니다. 두 번째 제발 쿠로미 나왔으면 좋겠는데.
아니, 얘는 또 왜 이렇게 안 뜯어져? 두 번째 거 꺼내볼게요. <laughs> 마지막입니다. 하나, 둘, 셋! <gasps> 대박! 대박! 구름이 나왔습니다. <laughs> 아, 이렇게 되면 또 시나모롤이 나쁘지 않네요. 진짜 예쁘다. 진짜 너무 예쁜 거 아니야? 여기 안에 작은 소품 같은 거 넣어 다닐 수 있는데 사실 그런 것보다는 요거 자체가 이렇게 예쁜 거니까요. 와, 어떻게 쿠로미가 나왔지? 진짜. 저는 쿠로미가 나왔기 때문에 이 랜덤깡 굉장히 성공적이었다고 봅니다. 네, 오늘도 이렇게 귀여운 것들 뜯어봤는데요. 오늘 위시 진짜 잘 나왔잖아요. 근데 위시가 너무 잘 나와버렸다. <laughs> 요 녀석들 머리 맞대고 있는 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어쨌든 앞에 얘기 드렸듯이 얘는 나중에 제가 구독자 이벤트든 뭐든 하게 된다면 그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똑같은 걸 두 개씩 갖고 있는 취미가 그렇게 크진 않아서 그렇게 하는 걸로 하고, 요거 마지막에 진짜 너무 성공적으로 뽑아서 지금 시간이 좀 늦은 시간이거든요. 그래서 아주 행복하게 꿀잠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영상을 제가 오사카 가기 전에 올리고 싶은데 또 이틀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한번 노력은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계속 제가 마무리 때마다 말하는 가챠깡은 꼭 조만간 가져오는 것으로 하고, 저는 오사카 여행에 가서 또 귀여운 것들 수집해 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요 귀여운 녀석들 행복하게 보셨다면 정말 좋겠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